나는 평생 착한 사람으로 살아왔습니다. 거절하지 못하고 양보하고 참으면서 그것이 옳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예순을 앞둔 어느 날 거울 속에 비친 낯선 얼굴을 보았습니다. 생기 없는 눈빛, 지친 표정. 그 안에 나는 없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나는 평생 누구를 위해 살아왔을까? 남편을 위해? 아이들을 위해? 시댁을 위해? 그렇다면 나는 어디 있었을까? 거울 앞에 주저앉아 한참을 울었습니다. 서러움도 후회도 분노도 쏟아졌습니다. 평생 나를 지워가며 살았던 시간들이 한꺼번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지만 그날이 시작이었습니다. 예순이 넘어서야 나는 비로소 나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나를 잃어버렸던 한 여자가 다시 자신을 되찾은 이야기입니다. 어릴 적부터 어머니는 늘 말씀하셨죠. 여자는 순해야 해. 모나면 지키는 거야. 그 말이 마치 주문처럼 내 안에 깊이 새겨졌고 나는 그렇게 자랐습니다. 학교에서도 직장에서도 결혼해서도 나는 늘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이었습니다. 누군가 부탁하면 거절하지 못했고 누군가 힘들어하면 내 일처럼 나섰습니다. 그것이 당연하다고, 그것이 옳다고 믿었습니다. 25에 결혼했습니다. 남편은 나쁜 사람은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특별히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까다로운 분이셨고 나는 며느리로서 완벽해야 한다는 압박감에 늘 긴장했습니다. 명절마다 밤을 새워 음식을 준비했고 큰아버님 댁 제사까지 우리 집에서 지내며 20인분 상을 차렸습니다. 아이 둘을 키우면서도 시댁일은 절대 소홀히 할 수 없었습니다. 직장 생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무실에서 누군가 이거 좀 도와줄 수 있어요? 라고 물으면 나는 이미 내 일로 정신없는 상황에서도 네, 그럼요라고 대답했습니다. 내가 거절하면 분위기가 어색해질까봐, 나 때문에 누군가 불편해질까봐 두려웠습니다. 퇴근 시간이 지나도 동료의 일을 마저 해주고 집에 가는 날이 많았습니다. 친구 관계에서도 나는 늘 듣는 역할이었습니다. 친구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위로해주고 조언해주는 사람. 하지만 정작 내 이야기를 꺼내면 어색한 침묵이 흐르곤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점점 내 이야기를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내 감정은 중요하지 않다고, 나는 그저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30년이 흘렀습니다. 아이들은 자라 독립했고 남편은 여전히 자기 일에만 집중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몇 년 전 돌아가셨고 나는 이제 예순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이제 좀 여유가 생길 줄 알았는데 왜인지 마음은 더 무거웠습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낯선 사람이 보였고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이유 모를 피로감이 밀려왔습니다. 나는 무엇을 위해 이렇게 살아왔을까요? 누구를 위해 이토록 나를 지워가며 살았을까요? 돌이켜보면 나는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나 자신을 돌보지 않았습니다. 결혼 초기 시어머니는 내가 하는 모든 것에 간섭하셨습니다. 요리하는 방법, 빨래 개는 방법, 심지어 아이를 키우는 방식까지. 처음에는 배우는 마음으로 따랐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것은 내 자존감을 조금씩 깎아내렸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돼, 내가 해봐서 아는데. 그건 아니야 같은 말들이 쌓여 나는 점점 내 판단을 믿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을 키우면서도 나는 늘 불안했습니다. 좋은 엄마가 되어야 한다는 강박감에 아이들의 모든 것을 챙겼습니다. 학교 준비물, 숙제, 학원 스케줄. 내 삶은 온통 아이들의 일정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남편은 당연한 거 아니야? 엄마 역할이잖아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 당연한 거겠지. 나는 엄마니까. 하지만 아무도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어때요? 힘들지 않아요? 아무도 나에게 관심이 없었고 나 역시 나 자신에게 그런 질문을 던지지 않았습니다. 마흔이 넘어서도 달라진 건 없었습니다. 직장에서는 여전히 안 된다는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몸이 너무 안 좋아서 병가를 내고 싶었는데 상사가 이번 주 프로젝트 마감인데 하루만 더 참을 수 있지? 라고 했습니다. 나는 네라고 대답했습니다. 집에 돌아와 화장실에 앉아 한참을 울었습니다. 왜 나는 내 몸도 제대로 챙기지 못할까? 왜 나는 늘 이렇게 무력할까? 쉰이 넘어서는 몸도 마음도 지쳐갔습니다. 친구 모임에 가도 즐겁지 않았습니다. 친구들은 자기 자랑, 자식 자랑에 바빴고 나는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듣는 역할이었습니다. 정작 내 이야기를 하려고 하면 그래, 그런데 말이야 하며 다시 자기 이야기로 돌아가곤 했습니다. 나는 점점 입을 다물었고 모임에 가는 것조차 부담스러워졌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것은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조차 모르겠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누군가 뭐 하고 싶어요? 라고 물으면 나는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평생 남이 원하는 것, 남이 기대하는 것에 맞춰 살다 보니 정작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원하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나는 텅 빈 사람이 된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나는 조용히 서서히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60번째 생일을 앞둔 어느 날 아침이었습니다. 화장실 거울 앞에 섰는데 그 안에 비친 얼굴이 너무 낯설었습니다. 언제부터였을까요? 눈가에 깊은 주름, 처진 입꼬리, 생기 없는 피부. 하지만 그보다 더 충격적이었던 건 눈빛이었습니다. 그 눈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희망도 기쁨도 심지어 슬픔조차 제대로 담겨있지 않은 텅 빈 눈빛. 마치 오래전에 꺼진 불씨처럼 생명력을 잃은 눈빛이었습니다. 나는 한참을 그 거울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사람이 나라고? 내가 이렇게 살아왔다고? 가슴이 먹먹해지면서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나는 평생 누구를 위해 이렇게 살아왔을까요? 남편을 위해? 아이들을 위해? 시댁을 위해? 동료들을 위해? 친구들을 위해? 그렇다면 나는 어디 있었을까요? 내 삶 속에 나는 존재했을까요? 거울 앞에서 한참을 서 있다가 나도 모르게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참았던 감정들이 한꺼번에 터져 나왔습니다. 서러움, 분노, 후회, 허무함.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복잡한 감정들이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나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자꾸 생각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살아왔을까? 누가 나에게 강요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어머니의 말씀도 시어머니의 간섭도 남편의 무관심도 결국 내가 받아들인 것이었습니다. 내가 거절하지 못했고 내가 참았고 내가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왜였을까요? 왜 나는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을까요? 답은 간단했습니다. 미움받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외면당하는 것이 무서웠습니다. 관계가 틀어지는 것, 혼자 남는 것, 나쁜 사람으로 낙인 찍히는 것이 견딜 수 없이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늘 웃었고 늘 양보했고 늘 참았습니다. 내가 희생하면 평화로울 거라고, 내가 참으면 괜찮아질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깨달았습니다. 그 평화는 진짜 평화가 아니었다는 것을. 나만 상처받고 나만 무너지는 거짓된 평화였다는 것을. 변화는 작은 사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동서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언니, 이번 주말에 큰 집에서 제사 있잖아요. 언니가 전 준비해 주시면 안 될까요? 저는 애들 학원 때문에 금요일에 못 가거든요. 예전 같았으면 바로 그래, 알았어라고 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날은 달랐습니다. 나는 한참을 말없이 전화기를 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미안한데 이번엔 내가 못 도와줄 것 같아. 전화기 너머로 침묵이 흘렀습니다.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동서가 뭐라고 할까? 관계가 나빠지면 어쩌지? 나를 이기적인 사람으로 생각하면 어쩌지? 온갖 걱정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어쩔 수 없네요. 형님한테 부탁해 볼게요. 그게 끝이었습니다. 동서는 예상보다 담담했고 전화는 그렇게 끝났습니다. 나는 전화를 끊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이게 뭐지? 이렇게 간단한 거였어? 내가 평생 두려워했던 게 고작 이 정도였다고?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불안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묘한 해방감 때문이었습니다. 평생 처음으로 안 되라고 말했는데 세상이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관계가 끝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동서는 다른 방법을 찾았을 뿐이었습니다. 일주일 후 또 다른 일이 있었습니다. 직장 동료가 부장님 이 업무 좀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나는 그날 이미 야근이 예정되어 있었고 몸도 많이 지쳐 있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무조건 그래라고 했을 겁니다. 하지만 나는 말했습니다. 미안해요. 오늘은 제가 마감 일정이 있어서 도와드리기 어려울 것 같아요. 내일이면 가능할 것 같은데 급한 건가요? 동료는 아, 그럼 제가 다른 분께 여쭤볼게요 라고 했습니다. 그것도 끝이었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나는 조금씩 깨달았습니다. 내가 평생 두려워했던 것들은 대부분 내 머릿속에만 존재하는 환상이었다는 것을. 사람들은 생각보다 내 거절에 개의치 않았고 다른 방법을 찾았습니다. 내가 희생하지 않아도 세상은 돌아갔습니다. 더 놀라운 건 거절을 하고 나니 오히려 사람들이 나를 더 존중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내가 너무 쉽게 내라고 했기 때문에 사람들도 쉽게 나에게 부탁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가 선을 긋기 시작하자 사람들도 나에게 함부로 부탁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작은 거절 하나가 내 삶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거절을 배우면서 나는 내 주변 관계들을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친구 중에 유난히 나를 자주 부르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점심 약속도 저녁 약속도 늘 그 친구가 정했고 나는 그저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그 친구는 자기 이야기만 했고 내 이야기는 듣지 않았습니다. 만날 때마다 자기 자랑, 자식 자랑, 남편 자랑에 바빴고 내가 힘든 이야기를 꺼내면 그래도 넌 괜찮잖아라며 넘겼습니다. 나는 그 친구를 만나고 나면 늘 기분이 안 좋았습니다.
내가 초라하게 느껴지고 내 인생이 형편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나는 그 관계를 끊을 수가 없었습니다. 오래된 친구였고 관계를 끊으면 나쁜 사람이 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나를 소모시키는 관계를 굳이 유지할 필요가 있을까? 만나고 나서 기분이 나빠지는 관계가 진짜 우정일까? 나는 그 친구와 거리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연락이 오면 요즘 좀 바빠서라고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처음에는 죄책감이 들었지만 시간이 지나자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그 친구는 곧 다른 사람을 만났고 나는 더 이상 그 일방적인 대화에 청중이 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직장에서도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늘 나에게만 일을 떠넘기던 동료가 있었습니다. 자기 일을 제대로 하지 않고 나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식으로 일을 미뤘습니다. 나는 그동안 그 사람의 뒤치다꺼리를 해왔습니다. 착한 선배, 도움이 되는 선배로 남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더 이상은 아니었습니다. 그 동료가 또 도움을 요청했을 때 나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건 당신 업무예요. 제가 대신 해드릴 수 없어요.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팀장님께 여쭤보세요. 동료는 당황했지만 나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며칠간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나자 그 동료는 스스로 일을 해결하기 시작했습니다. 오히려 그게 그 사람에게도 더 좋은 일이었습니다. 가장 어려웠던 건 가족이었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집안일을 당연하게 생각했고 주말에도 소파에 앉아 TV만 봤습니다. 어느 토요일 나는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오늘 장 봐온 거 같이 정리해요. 그리고 저녁은 당신이 만들어요. 남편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나를 바라봤습니다. 왜 갑자기? 어디 아파? 아니에요. 그냥 나도 좀 쉬고 싶어서요. 평생 당신은 주말에 쉬었잖아요. 나도 쉬고 싶어요. 남편은 뭐라고 대꾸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못해 장을 정리하고 서툴게나마 저녁을 차렸습니다. 그날 저녁 맛은 별로였지만 나는 행복했습니다. 내가 내 권리를 주장했고 그것이 받아들여졌기 때문입니다. 나를 소모시키는 관계를 놓아주고 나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들과 거리를 두면서 나는 비로소 숨통이 트이는 것을 느꼈습니다.
60이 넘어서 나는 처음으로 나를 위한 시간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차 한 잔을 타서 베란다에 앉습니다. 예전에는 아침부터 부산하게 남편 출근 준비, 집안일을 했지만 이제는 30분만큼은 나만의 시간으로 정했습니다. 창밖을 바라보며 차를 마시는 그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평화롭습니다. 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평생 내 감정을 돌아본 적이 없었는데 이제는 매일 밤 잠들기 전 오늘 하루 어땠는지, 무엇을 느꼈는지 적습니다. 처음에는 뭘 써야 할지 몰라 막막했지만 점점 글이 길어졌습니다. 내 안에 이렇게 많은 이야기가 있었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산책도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30분 근처 공원을 걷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걷다 보면 머리가 맑아지고 마음이 정리됩니다. 걷다가 예쁜 꽃을 발견하면 사진을 찍기도 하고 벤치에 앉아 사람들을 구경하기도 합니다. 이런 사소한 것들이 나를 행복하게 만든다는 걸 평생 몰랐습니다. 취미도 하나 생겼습니다. 동네 문화센터에서 수채화 수업을 신청했습니다. 그림을 그려본 적이 없어서 걱정했는데 선생님은 잘 그리려고 하지 말고 즐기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이 참 위로가 되었습니다. 내 평생은 잘해야 한다는 압박이었는데 처음으로 즐겨도 된다는 허락을 받은 기분이었습니다. 서툰 손으로 꽃을 그리고 풍경을 그립니다. 잘 그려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물감이 번지고 색이 이상해도 상관없습니다. 그저 그리는 시간 자체가 즐겁습니다. 그림을 그리는 2시간 동안은 아무 걱정도 하지 않습니다. 오직 붓을 움직이고 색을 섞는 일에만 집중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도 달라졌습니다. 나를 존중해 주는 사람들과만 시간을 보냅니다. 진짜 친구 두세 명과 소소하게 만나 차를 마시고 산책하고 이야기를 나눕니다. 예전처럼 많은 사람을 만나지 않아도 외롭지 않습니다. 오히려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어서 더 만족스럽습니다. 남편과의 관계도 조금씩 변화하고 있습니다. 내가 변하니 남편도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불편해했지만 이제는 가끔 함께 산책을 나가자고 먼저 제안하기도 합니다. 완벽하지는 않지만 예전보다는 훨씬 나은 관계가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달라진 건 나 자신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예전에는 거울을 볼 때마다 부족한 부분만 보였습니다. 주름, 군살, 힘없는 눈빛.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거울을 보면 이렇게 생각합니다. 고생했어. 여기까지 잘 버텨줘서 고마워. 내 몸도 소중히 여기게 되었습니다. 아플 때는 무리하지 않고 쉽니다. 피곤하면 약속을 취소하고 집에서 쉽니다.
내가 건강해야 다른 것도 할 수 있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60이 넘어서야 시작한 나만의 삶이지만 늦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시작한 게 다행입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살지 모르지만 남은 시간만큼은 진짜 나로 살고 싶습니다. 이 글을 읽고 계신 당신도 혹시 나와 비슷한 삶을 살아오지 않으셨나요? 평생 남에게 맞추느라 착한 사람이 되려고 미움받지 않으려고 애쓰며 살아오지 않으셨나요? 그러다 어느 순간 거울을 보며 나는 도대체 누구지? 라는 질문을 하게 되지는 않으셨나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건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렇게 배웠습니다. 여자는 희생해야 한다고, 참아야 한다고, 자기를 낮춰야 한다고, 엄마로서, 아내로서, 며느리로서 완벽해야 한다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나쁜 사람이 되는 거라고. 우리는 그 틀 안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아야 합니다. 나를 지우면서까지 지켜야 할 관계는 없다는 것을, 나를 희생해야만 유지되는 평화는 진짜 평화가 아니라는 것을, 내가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아무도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는 것을. 예순이든 일흔이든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나를 찾고 나를 사랑하기 시작하면 됩니다. 작은 거절부터 시작하세요. 아니요 라고 말해보세요. 세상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숨통이 트입니다. 나를 소모시키는 관계는 과감히 정리하세요. 나이 들수록 중요한 건 사람의 수가 아니라 질입니다. 진짜 나를 이해하고 존중해주는 사람 몇 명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나만의 시간을 가지세요. 매일 30분이라도 좋습니다. 차 한 잔을 마시는 시간, 산책하는 시간, 일기 쓰는 시간. 그 시간 속에서 당신은 당신을 만나게 될 겁니다. 나는 60이 넘어서야 이 모든 걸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후회하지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알게 된 게 감사합니다. 이제 남은 인생은 진짜 나로 살 겁니다. 누구 눈치 보지 않고 누구에게 맞추지 않고 오직 나 자신에게 솔직한 삶을 살 겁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아니, 당신도 그렇게 살 자격이 있습니다. 평생 남을 위해 살았다면 이제는 당신을 위해 사세요. 당신의 행복을 위해, 당신의 평화를 위해, 당신의 미소를 위해. 내 삶의 주인은 결국 나였습니다. 당신 삶의 주인도 당신입니다. 이제 그 사실을 잊지 마세요.